늦은 밤 잠에서 깨어 주방 불을 켰을 때 검고 빠른 그림자가 싱크대 쪽으로 달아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짧은 순간 가슴이 철렁하고 두려움이 밀려오며 다시는 그 자리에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던 적도 있을 것입니다. 바퀴벌레는 단순히 보기 싫은 해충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활 공간과 마음의 평안을 위협하는 존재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과 저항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바퀴벌레가 남기고 간 세균이나 오염된 음식은 생각보다 더 큰 건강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바퀴벌레를 보면 즉시 살충제를 떠올립니다. 한 번만 뿌려도 눈앞의 벌레는 금세 사라지니까요. 그러나 그것은 단지 그 순간의 해결일 뿐, 그 이면에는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또 다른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살충제에 포함된 화학 성분은 눈에 보이지 않게 공기 중에 퍼지고 결국 우리가 호흡을 통해 흡수하게 됩니다. 특히 노약자나 손주와 함께 사는 가정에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품 없이도 안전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바퀴벌레를 멀리할 수는 없을까요? 바로 이 영상에서는 마늘, 주방세제, 베이킹소다, 설탕이라는 네 가지 집에 항상 있는 재료만으로 바퀴벌레를 쫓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다른 도구 없이도 몸에 해롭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통해 우리 집을 다시 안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천천히 따라 해보시고 그 변화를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이렇게 자연스러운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많은 분들은 습관처럼 약국이나 마트에서 파는 살충제를 사용해 오셨을 것입니다. 손쉽고 빠르게 눈앞에 바퀴벌레를 없앨 수 있으니 당연한 선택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익숙한 선택이 과연 우리 건강과 가족의 안전까지 지켜주는 방법일까요? 최근 환경보건 전문가들은 일부 살충제에 포함된 성분이 호흡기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레스로이드 계열의 성분은 사람의 호흡기에 자극을 주어 기침이나 가슴 답답함, 심한 경우에는 두통까지 유발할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큰 문제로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면역력이 약해진 어르신이나 기관지가 예민한 분들에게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입니다. 강릉에 사는 지영 씨는 올해 이른이 가까운 연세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주방을 깔끔하게 관리하는 것을 좋아하셨지만 여름만 되면 어김없이 바퀴벌레가 나타나 고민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번 습관처럼 살충제를 준비해두고 틈만 나면 뿌리곤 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이상하게도 살충제를 사용한 뒤 며칠씩 기침이 멈추지 않았고 가슴도 답답해지는 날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단순한 감기인 줄 알았지만 병원에서는 살충제 성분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기관지염 초기 증상일 수 있다고 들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살충제를 쓸 때마다 걱정이 앞서고 손주가 놀러 올 때면 주방 사용도 꺼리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영 씨는 말합니다. 바퀴벌레는 잠시 사라졌지만 나의 건강은 점점 나빠지고 있다는 것을 나중에야 깨달았다고요. 이처럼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온 방법이 사실은 우리 몸과 마음에 조용히 부담을 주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생각을 조금 바꿔볼 때가 아닐까요? 약이 아닌 다른 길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아마 많은 분들이 한결 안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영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많은 분들이 공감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은 당연하게 생각했던 선택이 사실은 우리 몸에 무거운 짐이 되어 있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약품 없이도 바퀴벌레를 멀리할 수 있는 자연스럽고도 안전한 방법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값비싼 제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방 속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아마 놀라실지도 모릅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은 오래전부터 한국의 전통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재료이자 건강을 지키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마늘이 바퀴벌레를 쫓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의 강한 향은 단순히 우리의 입맛을 돋우는 것을 넘어서 해충에게는 매우 불쾌하고 자극적인 냄새로 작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마늘을 자르거나 으깰 때 나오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리신은 마늘 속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휘발성 물질로 강력한 항균성과 살균력을 가지고 있으며 바퀴벌레의 신경체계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마늘을 잘라 주방의 구석에 두기만 해도 바퀴벌레가 그 근처로 오지 않는다는 사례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늘의 효과를 좀 더 넓고 강하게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간단한 마늘 스프레이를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만들기는 생각보다 훨씬 쉽습니다. 우선 껍질을 벗긴 생마늘 한쪽을 얇게 썰거나 칼등으로 가볍게 눌러 으깬 후 작은 볼에 담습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 큰술 하나 정도의 주방세제를 넣고 뜨거운 물을 붓습니다. 이 조합은 각각의 역할이 분명합니다. 마늘은 냄새와 알리신 성분을 통해 바퀴벌레를 물리적으로 쫓아내고, 세제는 바퀴벌레 몸에 있는 기름막을 분해해 탈수를 유도합니다. 뜨거운 물은 이 두 가지 성분을 잘 섞이게 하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혼합물을 잘 섞은 후 랩을 씌워 약 이십 분 정도 놓아두면 충분히 우러납니다. 이후에 고운 체나 면포로 걸러서 깨끗한 스프레이 용기에 담으면 완성입니다. 따로 스프레이 용기가 없다면 빈 생수병 뚜껑에 작은 구멍을 뚫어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간단한 재료와 정성만으로 만들어진 이 마늘 스프레이는 이제 바퀴벌레를 쫓아내는 든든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스프레이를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만든 마늘 스프레이는 손쉽게 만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화학 성분이 없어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프레이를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단순히 뿌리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지만 몇 가지 요령을 알고 활용하면 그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먼저 마늘 스프레이는 바퀴벌레가 자주 나타나는 장소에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싱크대 주변이나 배수구 근처, 냉장고 뒤편 조리대 아래쪽, 그리고 쓰레기통 뒷면과 같이 어둡고 습하며 음식물 찌꺼기가 남기 쉬운 공간들입니다. 특히 가구와 벽 사이의 틈같이 평소 잘 보이지 않는 곳에도 꼼꼼히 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 시간도 효과에 영향을 줍니다. 바퀴벌레는 주로 야간에 활동하기 때문에 저녁이나 잠들기 직전에 스프레이를 뿌려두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스프레이 후에는 몇 분간 그대로 두어 자연스럽게 마를 수 있도록 하고 필요에 따라 다음날 아침에 한 번 더 닦아주면 냄새도 줄이고 청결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실제로 생활에 적용한 민수 씨는 전주에 사는 일흔일곱 살의 어르신입니다. 그는 매년 여름이면 어김없이 바퀴벌레가 나타나 주방에 들어가기가 무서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텔레비전에서 자연 성분으로 만든 스프레이 이야기를 보고 마늘로 직접 만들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며칠간 꾸준히 사용해보니 어느 순간부터 바퀴벌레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전에는 살충제를 뿌려도 몇 시간 지나면 또다시 나타나던 벌레가 이제는 자취도 없고 냄새까지 상쾌해서 손주가 와도 마음이 놓인다고 말입니다. 덧붙여서 주방에 서 있는 시간이 오히려 즐거워졌다고도 했습니다. 진주에 사는 일흔 살의 현수 씨도 같은 방법을 사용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마늘 냄새가 처음에는 약간 강하다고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익숙해졌고 바퀴벌레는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특히 그가 인상 깊게 느낀 점은 공기가 더 맑아진 듯한 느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마늘 스프레이는 바퀴벌레를 쫓는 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대안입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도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고 효과도 입증된 만큼 꼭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또 다른 자연 재료를 활용한 바퀴벌레 퇴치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베이킹소다와 설탕을 활용한 방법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마늘 스프레이는 바퀴벌레가 활동하는 공간을 막고 접근을 차단하는 데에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미 집안 어딘가에 숨어있는 바퀴벌레가 있다면 보다 직접적인 방식으로 퇴치하는 방법도 함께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먹이를 유인해 안에서부터 작용하는 자연스러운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베이킹소다와 설탕을 활용한 바퀴벌레 퇴치법입니다. 이 방법은 바퀴벌레의 습성과 신체 구조를 잘 이해한 과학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사람에게는 무해하지만 바퀴벌레에게는 치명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그들의 소화기관은 베이킹소다를 분해할 수 없기 때문에 먹고 나면 몸속에서 소화액과 반응해 탄산가스를 발생시키게 되고 이 가스가 몸 안에 쌓이면서 내부에서부터 압력을 유발해 생명을 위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베이킹소다만 놓아두면 바퀴벌레가 가까이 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는 단짝인 설탕이 함께 사용됩니다. 바퀴벌레는 단맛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설탕의 향에 이끌려 주저없이 다가가게 됩니다. 여기에 소량의 주방세제를 추가하면 바퀴벌레의 몸을 감싸고 있는 기름막을 약하게 만들어 베이킹소다가 더 쉽게 흡수되도록 돕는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혼합물을 만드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베이킹소다 큰술 하나, 설탕 큰술 두 개, 그리고 주방세제 작은 술 반 정도를 그릇에 담고 잘 섞어줍니다. 약간 하얗고 부드러운 가루 형태가 되는데 이것을 마른 상태 그대로 사용합니다. 접시나 플라스틱 병뚜껑 같은 얕은 용기에 조금씩 나누어 담고 바퀴벌레가 자주 다니는 경로에 여러 군데 놓아두면 됩니다. 예를 들어 싱크대 아래 쓰레기통 옆 냉장고 뒤, 조리대 구석 가스레인지 아래쪽과 같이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바퀴벌레가 좋아하는 어둡고 습한 공간이 좋습니다. 습기를 피하기 위해 너무 물기 있는 곳은 피하고 건조한 곳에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순천에 사는 칠십이 세 준호 씨는 원래 살충제 사용을 꺼려 자연적인 방법을 찾던 중 이 베이킹소다 방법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반신반의하면서도 만들어 집안 여기저기에 설치해 보았고 놀랍게도 삼 일 정도 지나면서부터 바퀴벌레가 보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처음엔 혹시 우연일까 생각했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여전히 조용한 걸 보고 이 방법이 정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준호 씨가 강조한 부분은 이 방법이 단발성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바퀴벌레는 먹이를 먹은 후 그 독소를 몸에 지닌 채로 서식지로 돌아가고 그곳에서 다른 개체들과 접촉하면서 자연스럽게 확산되기 때문에 일종의 연쇄 효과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몇 마리를 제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서서히 전체 개체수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베이킹소다와 설탕을 활용한 방법은 간단하지만 과학적이고 효과적인 자연 퇴치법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만든 스프레이와 트랩을 더 오랫동안 효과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처럼 마늘 스프레이와 베이킹소다, 트랩을 활용하면 바퀴벌레의 수를 줄이고 활동을 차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효과를 오래도록 유지하기 위해서는 생활 속의 작은 습관들이 함께 따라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집안 환경이 바퀴벌레에게 편안하게 느껴진다면 결국 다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수분입니다. 바퀴벌레는 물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며 살아갑니다. 따라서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싱크대나 세면대에 남아있는 물기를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물 한두 방울만으로도 바퀴벌레는 몇 주간 생존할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이 간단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식물 찌꺼기와 냄새를 남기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테이블 위에 부스러기나 양념 자국이 남아있으면 자는 동안 바퀴벌레가 몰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하다면 식사 직후 바로 정리하고 뒷정리를 꼼꼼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에 사는 예순다섯 살 수진 씨는 바쁜 나머지 저녁 설거지를 다음날 아침으로 미루는 일이 잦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방 바닥에서 바퀴벌레 흔적을 본 후부터는 바로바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였고 그 이후로는 바퀴벌레를 거의 보지 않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밖에도 틈새를 막아 외부 침입을 줄이거나 월계수잎이나 커피 가루처럼 바퀴벌레가 싫어하는 향을 집안 곳곳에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일상 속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바퀴벌레 없는 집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바퀴벌레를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퇴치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늘을 이용한 스프레이, 베이킹소다와 설탕을 활용한 트랩, 그리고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까지. 이 모든 것이 결코 특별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니라 누구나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간단한 실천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들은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놀라운 효과를 보여주었고 손주들과 함께 사는 가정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인공적인 화학물질 없이도 우리 스스로 공간을 지켜내는 일이 가능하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께 새로운 자신감이 되어줄 것입니다. 청주에 사는 태식 씨는 올해 일흔셋이 되셨습니다. 그는 예전에는 바퀴벌레가 나오면 바로 약을 뿌렸고 그 냄새 때문에 집안 공기가 탁해지는 것이 싫어 창문을 열어놓고 자는 일이 잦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주가 놀러 왔을 때 살충제 냄새를 맡고 얼굴을 찡그리는 모습을 보고부터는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마늘 스프레이와 베이킹소다 트랩에 대해 알게 되었고 직접 만들어 써보았습니다. 처음엔 잘 될까 반신반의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효과가 나타났고 바퀴벌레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손주가 와서도 마음 편히 주방에 함께 있을 수 있게 되어 더없이 기뻤다고 합니다. 태식 씨는 말합니다. 살충제 없이도 우리 손으로 집을 지킬 수 있다는 게 이렇게 뿌듯할 줄은 몰랐다고요. 손주가 저보고 할아버지 멋지다고 말했을 때는 정말 가슴이 뭉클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렇듯 바퀴벌레를 퇴치하는 일은 단순히 해충을 없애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공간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화시키고 지켜낸다는 데 그 진짜 의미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일상의 안녕과 평화는 바로 이런 작은 노력 속에서 피어납니다. 혹시라도 아직까지 약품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셨던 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이 방법들이 작은 전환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시도해보신 분들이라면 그 효과를 경험하고 주변에도 살짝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고 누구에게나 도움이 될 수 있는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야말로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혹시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을 직접 해보셨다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어떤 점이 좋았고 또 어떤 점이 어려웠는지도 함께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자연스럽고 건강한 생활의 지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더 편안하고 안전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 손으로 우리의 공간을 지켜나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이 여러분께 따뜻한 용기를 안겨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